안녕하세요, 쏨아트입니다. 이거 대리석 했던 거죠. 이렇게 블랙으로도 대리석을 했었고, 지금 제가 대리석 효과를 낸 위에다가 레진 코팅으로 마무리를 해서 이렇게 반짝반짝해요. 다이소에 갔더니 코스터를 팔아요. 천 원에. 오, 여기 위에다가 이 약간 대리석 느낌 나는 pouring을 해보면 어떨까. 뭐 이런 스타일도 있고요. 다양하더라고요. 이번에도 이 goldleaf 사용할 수 있으면 사용을 해줘 보려고 해요. 자, 저번과 마찬가지로 오늘 플로트롤 사용해 줄 거고요. Amsterdam, Titanium White, Bronze, Vandyke Brown, Winsor and Newton, Lamp Black, Liquitex, Gold, Daler Rowney, Silver Imit. 얘네를요, 제가 맘대로 조금씩 섞을게요. 화이트, 블랙만 원색 그대로 만들어 줄게요. 물감 대 플로트롤 대 물 일 대 이 대 영 점 오 사용해 줄게요. 저번 시간에 요거 썼었죠. Vivid Color Pouring Medium. 우리나라에도 드디어 국산 pouring medium이 나왔어요. 요거 궁금하신 분 여기 링크 통해서 보실 수 있고요. 화이트, 블랙을 먼저 해줄 건데요. 오늘 뭐 면적들이 뭐 넓지 않아서 많이는 안 필요할 것 같은데, 화이트 열여덟, 플로트롤은 삼십육, 물은 구, 블랙도 마찬가지 용량으로 해줄게요. 자, 나머지는 조금씩만 필요해서요. 작은 컵 준비했고요. 화이트 칠에 실버 삼, 이렇게 두 배 이십, 물은 오, 오. 심 너무 많아요. 적게 만들어야겠어. 자, 여기도 화이트, 화이트 사에 골드 사, 브라운 사에 Bronze 사, 팔 됐고요. 실버 사에 블랙 이, 미리미리 설거지. 자, 깔때기 준비했고요. <laughs> 얘에 비해서 깔때기가 너무 큰 것 같긴 하지만 화이트를 먼저 좀 부어줄게요. 살짝 다시 부어줄게요. 이 깔때기를 여기다 퐁당 담궈주고요. 밝은 칼라 두 개 넣어볼게요. 화이트 먼저 조금, 요런 아이 진짜 한 방울만 넣을게요. 이제 한번 늘려볼게요. 좋아요. 제가 이 위에다 더 뭘 해줄 거기 때문에 얘를 한번 찍어서 표현을 좀 해줘 볼게요. 요렇게 바탕에 약간 대리석 문양이 깔리고 좀 진한 라인들을 추가로 해줬어요. 효과가 좀 나나요? 이번에는 진한 회색을 조금 한 방울. 뽕.
자, 블랙을 가볼게요. 밝은색, 아까와는 반대로 밝은색 한 방울, 두 방울. 그러니까 보이시나요? 이렇게 은은하게. 하, 제가 원하던 거예요, 이게. 좋아요. 자, 블랙 하나 더 해봅시다. 그 사이에 얘를 살짝 넣어줄게. 한 방울, 한 방울. Oh my god, 이거 너무 예쁜데? 아, 진짜 예쁘네. 블랙 너무 예쁘니까 하나 더 해볼게요. 얘, 얘 원래 안 하려고 그랬는데 밝은 색을 조금 많이 넣을게요. 얘도 밝은 색을 두 번이나 넣었어요. 이것도 예쁘죠? 잘했네. <laughs> 만족! 물감이 남아서요. 캔버스 하나 더 준비했고요. 이에스. 우선은 실리콘 오일들을 다 넣어줄게요. 흰색 제외하고 넣어줄게요. 자, 두 방울씩 넣었고요. 저어줄게요. 종이컵 하나 꺼내서 오픈. 와우, 재밌게 나왔어요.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됐고요. 괜찮죠, 이것도? 이 친구들. 와, 블랙이 진짜 예쁜 것 같아. <gasps> 이거 봐, 예쁘죠? 자, 화이트 친구들. 나름 모양을 내줬어요. 건조시켜볼까요? 이따 봐요. 뭐 금방 다 말랐어요. 한 열두 시간 정도 지나니까 다 마르더라고요. 너무 예쁘게 보이세요?
우아해. 자, gold leaf를 쓴다고 했죠. 제가 사실은 요거에다가 이런 라인들을 만들어 주려고 했었는데 조금 다르게 해볼까 싶어요. 얘네 두 개 다르게, 얘네 두 개 다르게, 그리고 얘 다르게 이렇게 해볼 거예요. 이 gold leaf를 가지고요. 이 gold leaf 궁금하신 분 있죠? 이 영상 들어가시면 이 gold leaf도 처음 구매해서 제가 어떻게 사용했는지 나와 있어요. 참고하시고요. 자, 제가 색상을 또 gold로 해볼까 했는데 역시 저는 이 rose gold, copper라고 해야 될까요? 이 컬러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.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오늘도 이 컬러로 할 거고요. 자, 얘네 두 개는 옆면을 gold leaf를 붙여줄 생각이고요. 얘도 요 얇은 옆면을, 얘는 bronze랑 실버랑 만나는 요런 느낌을 남겨주고요. 예를 들면 뭐 요 정도 gold leaf로 붙여준다던가. 자, 얘를 뭘로 붙여주냐, 바로 요거 metalleaf Gilding Adhesive. 이런 거 붙일 때 쓰는 전용 풀이에요. 이게 그냥 glue보다 훨씬 sticky해요. 그리고 glue는 마르면 투명해지면서 건조가 되죠. 얘는 마르면 찐덕찐덕해져요. 그래서 얘가 달라붙을 수 있거든요. 먼저 얘 먼저 해줄게요. 얘는 오히려 살짝 이렇게 말라야 붙일 수가 있어요. 투명해지면서 소리 들어보실래요? 이런 소리가 나면 붙일 수가 있겠죠. 이렇게 두 개 완성했고요. Made in Vietnam까지 그대로 나왔네요. <laughs> 어쩔 수가 없어. 처음부터 있었던 거라 이게 실제로 보면 되게 은은하게 예쁘거든요. 지금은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. 얘는 옆면 해줄게요. 칼각으로 칠해줘야 될 텐데 얘 옆면, 이 얇은 옆면인데 옆면 경계가 약간 애매해서 하, 칼각이 칠해질지 모르겠어요. 더 칼각으로 깨끗하게 나왔으면 좋겠지만 어렵네요. 이 정도로 만족해야죠 뭐.
자, 거기까지만 하려다가 코팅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레진을 꺼냈어요. 자, 제가 가지고 있는 레진이고요. 이 주제와 경화제가 있거든요. 이거를 이 대 일 비율로 섞어주래요. 이십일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에서 건조를 시켜주래요. 제가 지금 얘를 어떻게 준비를 해놨냐면요. 얘가 레진을 붓고 나면 요 밑으로 똑똑 떨어지거든요. 계속. 그럼 걔를 계속 이걸로 쓸어주면서 제거를 해주게 돼요. 그러려면 얘가 분리가 돼 있으면 이게 들리겠죠. 가벼우니까. 그래서 얘랑 얘랑 블루택으로 고정을 시켜줬고요. 자, 요 상태에서 진행을 해볼게요. 얘 이, 팔십, 얘는 반만 넣을게요. 사십, 사십. 굉장히 오래 저어줘야 돼요. 이게 완전히 잘 섞일 수 있게 삼 분 이상은 섞어줘야 돼요. 이 친구부터 해볼게요. 자, 기포 제거해볼게요. 건조시켜 볼게요. 자, 건조가 모두 되었고요. 거울처럼 반짝반짝 <laughs> 됐죠? 제가 이렇게 말하니까 완전 다 성공한 것 같잖아요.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망했어요. 제가 사실 이 모양 자체를 처음부터 안 하려고 했던 이유가 레진을 부으면 분명히 이렇게 흘러내릴 것 같은 거예요. 얘는 그걸 뭐라 그러죠? 표면 장력이라 그러나요? 흘러내리지 않아서 여기가 도톰하게 딱 이렇게 물방울처럼 올라오는 그게 되는데 얘는 그게 안 되겠죠. 물론 이것도 멋지게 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저는 실패. 그치만 괜찮아요. 우리가 실패로부터 뭔가를 배우고 그러지만 너무 슬퍼요. 괜찮아요. 뭔가 배웠겠죠? 예쁘죠? 여기까지 딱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됐고요. 너무너무 예쁘고 되게 리얼하다고 딸내미가 해줘서 기분이 좋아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알림 설정하셔서 쏨아트 새 영상 받아보시고요. 지금까지 쏨아트였습니다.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봐요.